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5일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또 여상원 변호사님 모시고 주말정가 이슈 분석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 변호사님, 저희 방송에서 어제도 다뤘습니다마는 김기현 대표가 13일 날 사퇴를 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이 사퇴 이후에
예,
그 사퇴 뒤끝이 지금 장렬하고 있는 것 아닌가.
예,
김기현 대표가 물러났으면 깔끔하게 물러나야지. 뒤에 이러쿵 저러쿵 얘기들이 지금 계속 흘러나오면서 그것도 특히 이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을 아주 공격하고 있는 진보 좌파 언론에서 계속 일종의 특종, 단독 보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선 한겨레가 잇따라 지금 보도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윤석열 대통령과 김기현 전 대표가 되겠네요.
예,
전 대표 간의 대표 사퇴를 둘러싼 여러 가지 내막이랄까 이런 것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흘러나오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7일 혁신위가 해산이 되고 그 결과 언론이라든가 여론에서는 빈손 혁신이다 이렇게 평가가 나오니까 8일 날 오찬을 같이 했지 않습니까?
예,
그 자리에서도 50% 성공이라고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그러니까 나머지 50%는 당에서 채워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불출마 선언이라든가 험지 출마 이건 당에서 김기현 대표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알아서 하라 그렇게 사실상 시사를 한 거라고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렇게 알아들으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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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게 잘 안 먹히니까 10일 날 또 독대를 했다고 그래요. 지금 한겨레 보도입니다. 전부.
예, 예,
독대를 해서 대표직은 그대로 유지해서 총선을 치르시되 다만 불출마 선언을 좀 해 주십시오. 근데 거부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1일 날 장제원 의원이 이제 나선 거죠.
예, 예.
그래가지고 설득을 했는데도 안 들으니까 장제원 의원이 먼저
불출마 선언을 해버렸죠.
불출마를 시사를 했죠.
예, 시사를 했죠.
이제 멈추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 날 불출마 기자회견을 했습니다만, 그날도 윤석열 대통령이 전화를 통해서 이번 주 내에 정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네덜란드로 출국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지금 한겨레 보도예요.
예, 예, 예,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 변호사님이 일일이 그걸 보시지 않았을 것 같으니까.
예, 예. 아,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들어오기 귀국하기 전에도 네덜란드에서 직접 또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
음,
13일 날 불출마를 선언했으니까 아마 12일이나 13일쯤에 또 연락을 했지 않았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뭐 정확한 일시야 뭐 알 수 없겠죠.
예.
이런 내용들이 지금 쭉 한겨레 신문에서 단독 보도로 해서 잇따라 한 2, 3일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걸 보면은 도대체 김기현 대표가 대통령한테 항명하는 꼴이 돼버린 거 아닙니까?
저는 그 김기현 대표가 항명할 정도의 그 기백도 있냐 의문을 가진 사람입니다.
예.
오히려 미적미적거리고 어떤 자기 어떤 결단을 못하는 이런 좀 정치인으로서 있죠. 가지지 말아야 될 자세를 가진 것이 더 많다. 대통령한테 정면으로 항명할 정도의 사람은 아닌 것으로 보여요, 저는. 김기현 대표가.
항명이라보다는 자기 마음에 안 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 삐친 거 비슷하게.
아니 그리고 김기현 대표가 자기가 총선을 자기 체제에서 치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내는 물론이고 여러 사람들의 약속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로 공천 문제를 또 김기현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그 옹이 세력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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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못 내놓는다, 예. 예. 그리 있겠죠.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 물러나라니까 그 초선들, 특히 영남권 초선들이 다 들고 일어났잖아요.
예. 난리 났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 김기현 대표로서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욕심이 생긴 거죠. 딱 당대표 해보니까 집권당 대표가 이게 뭐 보통이 아니거든요.
보통이 아니죠.
어마어마한 권력을 쥐고 있고 본인은 대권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 보니까 대권은커녕 소권도 안 되겠던데 보니까 하는 걸 보면 저희들이 저번에 인요한 혁신위 때 몇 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이 윤핵관들 먼저 치고 나가라.
네.
인요한 위원장이 그 불출마 선언이라든가 험지 출마 이런 이야기 하기 전에 그 장제원, 이 김기현, 권성동 이런 윤핵관들이 먼저 이걸 하고 나왔으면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 훨씬 올랐습니다.
예.
그런데 계속 좀 전에 말씀하신 욕심 때문에 장제원 의원도 사실 욕심이 있었죠.
그러니까 9,200명 동원했죠.
그냥 부산에서 그렇게 모아가지고 했는데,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뜻을 보니까 그게 아니니까 이제 불출마 선언 나오면서 그랬는데, 장제원 의원은 그래도 그 뚝심은 있게 보이잖아요.
예.
사람 인상 보면.
예. 네.
그래도 정치적 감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김기현, 예, 이거는 지금 내가 버텨서 될 때가 아니다.
깔끔하게 정리하지 않습니까? 예.
이걸 빨리 결단을 했는데 아마 장제원 의원이 당선인 시절에 비서실장인가요? 그런 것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마음을 잘 읽는 사람 중에 하나일 겁니다.
네, 그렇게.
아마. 그 정치도 그래도 꽤 오래 했고.
네. 네.
근데 김기현 대표는, 전 대표는 보면 울산에서 거의 시장하면서 국회의원 하면서 좀 편하게 했어요.
사선이나 했죠.
어떻게 보면은.
그 마지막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그 본인이 법관 출신으로 그 뭐 마지막에 송 시장한테 그 어떤 지금 뭐 유죄 판결 나오면 하여튼 뭐 밀렸다.
꽃길만 다닌 사람이죠. 저로.
그것도 자기는 아주 그 자기의 어떤 상표로 내세울 만한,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 감각이 그렇게 탁월하지 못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왜 이런 분을 갖다가 그 당대표로 밀었는지 저는 그 참 패착이었다.
그것도 참 패착이죠.
우리 수십 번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김기현 대표 되면 안 된다. 그 결국 오늘날 이런 문제를 일으켰는데요. 저는 그 한겨레도 저는 이게 순수한 의도로 이런 걸 보도했냐? 이거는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이 당을 지배하고 있다는 걸 갖다 계속
쫓겨났다. 이걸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다, 예.
강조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도 욕보이고 김기현 대표도 욕보이기 위해서 하는 이런 보도거든요.
예. 예.
그래 뭐 어디서 소스가 있어가지고 하는지 모르지만은 이렇게 세세하게 한다는 게,
그러면은 말씀하신 대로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기현하고만 알 사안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뭐 한겨레에다가 제보를 했겠습니까?
이야기했겠습니까? 김기현 대표가 했을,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가 또 측근 참모들하고 또 이 얘기 다 했을 것 아닙니까?
예, 예.
그게 이제 썩 한겨레에다 흘리는 거죠.
그러니까 흘려가지고 자기가 억울하다 이런 걸 내세워가지고, 예, 쫓겨났다.
예. 나 이렇게 쫓겨났다.
이거. 그러니까 아이고 저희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대표감이 아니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치력이 진짜 너무 없다.
그러네요.
진짜 그 김기현 대표 대통령 뜻이 만일에 대표로 계속 있으면서 그 선거 치러주고 뭐 당의 얼굴은 있어야 되니까 그게 힘이 있든 없든 뭐 결국은 공관위원장하고 뭐 선거대책본부장 이런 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도 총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관리형 대표.
그럼요. 그리고 공천권도 일부분 행사하도록 그렇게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당대표 맡겨놓으면 대통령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 공천도 하나도 하지 마 하면서 대표를 계속 해라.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당대표를 지내면 아무리 <laughs> 무능한 당대표도 일정 지분은 항상 있지 않습니까? 그 뭐 정책위 의장도 지분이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대통령 뜻이 그랬는데 지금 뭐 들리는 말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노를 했다는 아주 화를 많이 냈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화가 나지 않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자기가 시킨 대표인데.
그리고 그렇게 여러 차례 독대까지 해서 설명을 했으면은 그걸 수용하는 것이 또 도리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미 루비콘강을 건넜는데 자꾸 안 건너려고 떼를 쓰다 보니까 지금 이렇거든요.
정당. 예. 더군다나 당 대표가 사퇴를 하면은 국민들한테 공식적으로 사퇴 의사를 표명을 하고 왜 사퇴를 하겠다는지 그런 걸 얘기하는데 페북 사퇴해버린 거 아닙니까? 페북에다 SNS에다 올려놓고 그게 말이 되는 <laughs> 소리입니까?
그러니까요. 예, 좀 이상한 행동을 진짜 많이 하는데 우리가
이게 이제 나름대로 적극적인 저항은 못하고 소극적인 뭐 항명이랄까 저항이에요.
예.
나름대로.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쫓겨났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걸 요새 젊은 사람도 막 소심한 저항이라 그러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김기현 대표 이게 참 저도 법조인이잖아요. 전 법조인들만 이루어진 대통령과 당대표가 되다 보니까 그래도 검사 출신들은 결단력은 있어요.
예. 예.
근데 이게 판사 출신들은 좌고우면을 많이 해요. 본래 직업 자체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김기현 전 대표가 좀 뭔가 마지막까지 뭔가 희망을 가졌던 게 아닌가. 이렇게 버티면 뭔가 나올.
예.
그러니까 이게 주저주저하고, 그 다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는 그 생각을 못했는데 고 교수님 말씀대로 자기한테 지금 무슨 지금 줄을 매달고 있는 초선이라든가 영남권,
그럼요. 아니, 중진들까지도 눈치를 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남권 사람들이 있으니까 자기가 대표 물러나 버릴 경우에 이거는 이 사람들까지 전부 다 망하니까.
예. 예.
그래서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계속 요구하는 게 국민의힘의 대혁신을 요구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김기현 대표 말처럼 자기를 갖다가 따라다니는 사람들 봐주고 무슨 이런 거 저런 거 다 봐주면 혁신을 어떻게 합니까?
아, 김석기 의원을 최고위원 시키지 않습니까?
최고위원만.
경주 사람, 자기 바로 가까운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울산하고 경주는 거의 붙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시키면서 자기 세력을 지금 단단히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자기 세력을 만들려고.
그런데 이제 물러나라고 하니까, 그만두라니까 국회의원 하지.
이거 어떻게 이거 주식회사 겨우 세워놨는데 회사 그 파산 신청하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웃기는 것은 다들 이제 의아해하고 저도 한두 차례 들었습니다. 이준석한테 쫓아간 거 아닙니까? 물론 뭐 사전에 약속을 했다 하더라도 그 상황에서는 약속을 미뤄야 하든가 그걸 취소를 했어야 하는데 이준석한테 쫓아가서 내가 다 뒤집어 썼다.
취소해야죠.
내가 무슨 권한이 있었고 이런 하소연을 하니까 이준석이가 아니 뭐 대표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그렇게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시간을 가지십시오. 더 가지세요. 그렇게 또 조언까지 해서 거취까지 이준석하고 가서 상의할 상황입니까?
아니 김기현 대표는 사선에, 그러니까 아니 김기현 대표 사선 의원에 시장까지 한 사람이 0선 지금 전 대표한테 가가지고 이거는 좀, 아, 그러니까 <laughs> 마이너스 3선입니까?
지금 이준석은 신당 만든다는 사람한테 마이너스 3선이에요. 안철수 이야기에 따르면은. <laughs>
이게 이준석 전 대표가 얼마나 정치적 역량이 있고 제갈공명의 꾀주머니처럼 세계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도 있죠. 모양이 아니라는 거죠.
예.
지금 대표가 그리고 그렇게 정치 경력이 사실 이준석 전 대표도 정치는 뭐 했다 그러지만은 원내에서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국회의원이 뭔지도 뭐 아직 모르고 구경만 한 사람 그러니까 <laughs> 이럴 정도로 있죠.
구경만 한 사람이야.
어떤 무게감, 그 위치가 다르거든요.
예.
그리고 이게 뭐 차라리 당대표로 잘 나갈 때 이준석 전 대표가 자꾸 엇나갈 때 있죠. 설득시켜야 데리고 오는 역할을 한다면 뭐 그럴 수 있다 하는데 지금 이준석 대표는 당을 만드느니 하면서 대통령까지 욕보이면서 자기 멋대로 진짜 그 뿔난 같은 망아지처럼 이런 사람을 갖다가 자기가 사퇴하는 즈음에 만나가지고 뭘 하겠다고 그 만난 이후에 어떤 말을 하든 김기현 전 대표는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입장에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가 아니 당신 잘못 없습니다 한 거는 내 앞에 와서 만나러 왔는데 당신 잘못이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아무리 이준석 전 대표가 그 저기 대통령하고 국민의힘의 원한을 가졌다 하더라도 뭐 그건 당연한 말인데 그 말을 헤어나오도록 지금 했다는 게 그러니까 김기현 전 대표는 내가 억울하다는 거 그걸 내세우고 그리고 이준석 전 대표하고 동병상련 와 우리도 둘 다 쫓겨난 대표야 어?
예.
그 위로를 얻으려고 한 것 같은데요. 정말 정치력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사실은 김기현 대표가 원내대표 시절에 이준석이가 당대표여가지고 그 밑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소연하러 간 거예요.
그러니까요.
대표님, 제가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하고.
나 역성 좀 들어주세요.
<laughs> 거기다가 13일 오전에 만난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때까지도 이준석 대표한테 김건희 특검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면 좋겠느냐. 또 서울의 경합지에 출마해갖고 수도권 선거를 좀 이끌어달라. 신당 만들지 말. 그렇게 이 얘기를 한 거 보면은 그 13일 이제 오후에 이준석이가 바로 유튜브에 나와갖고 그 해동 사실을 공개를 해버리니까 이제 사퇴를 할 수 없이 SNS 사태, <laughs> 말이야, 이 폐북 사태를 한 거 아닙니까?
예, 예. 어쩔 수 없이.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이한테 가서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상의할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예.
아니, 당에서 최고위원회에서 상의를 하든 원내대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당내에서 상의해야 할 것을 지금 신당 창당하겠다고 떠들어대는 사람한테 가서 이런 중요한 문제를 상의를 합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당 대표가 아니 뛰쳐나간 그 거의 매버릭이라 그러잖아요.
예.
이런 분한테 가가지고 이걸 상의한다는 게 그러니까 어떤 이 정무적인 감각 이게 정말 없다.
예.
이거는 진짜 고 교수님 관전만 <laughs> 그렇게 오래 하셨어도 그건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가 어떤 충고를 하고 어떤 좋은 머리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도 있죠.
예.
이게 정치는 또 국민한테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보여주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보여준다는 거 있죠. 본인이 참 옹졸하다 내지 정치력이 없다는 걸 그대로 드러내서 제 생각에는 김기현 전 대표는 앞으로 정치 일정에도 있죠.
예. 예.
이게 두고 두고 어떤 발목을 잡지 않을까. 만일 이번에 김기현 전 대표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요한 위원장 그런 이미 알았을 거 아닙니까? 그런 험지 출마나 이런 이야기 그 혁신에 나올 정도면은.
그게 윤심이라는 건 다 알만한 사람은 다 알죠.
그러니까요.
감을 딱 잡은 거 아닙니까?
그거 알았으면은 먼저 불출마 선언 또는 뭐 대표 내려놓는 건 두 번째 치르더라도 그렇게 했으면 있죠.
예.
이번 내년 총선은 아니더라도 김기현 대표 아 결단력 있다. 사람 괜찮네. 예? 이렇게 되면 정치 아까 대통령 꿈이 있다고 그랬나요? 저는 좀 잘못하신 거 아닙니까?
지난 대선 때도 본인이 대선 출마 선언을 했는데 워낙 지지율이 낮으니까 그냥 철회를 했다고 그래요. <laughs>
김기현 전 대표가 뭐 국회의원까지는 모르겠는데 뭐 대통령이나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여하튼 그걸 떠나서 본인이 진짜 정치적인 어떤 야망을 가지고 있고 정무적 감각이 있다면은 항상 이분은 제가 보니까 결론은 실기를 하는 정치인이다.
예. 예.
이런 실기를 하는 정치인 노무현 전 대통령 보십시오. 어떤 과감성, 결단성, 그다음 험지 아닙니까?
예. 예.
험지로 치고 들어가는 거 이런 걸 보면요.
예.
이게 뚜렷이 비교가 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앞으로 정치 일정도 쉽지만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지금 울산 남구에 내년 총선에서 다시 나오겠다는 생각을 지금 갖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갖고 지금 잠적을 해버렸어요. 언론에서도 접촉이 좀 안 되는 모양이에요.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저는 이 쫌팽이의 놀부심 보고 쫄보 정치인 아니냐, 이런 사람이 내년 총선에 다시 나온다고 한다면은 이건 아무 의미 없는 거, 무슨 쇄신이다 뭐다 한 것을 다 까먹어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저는 김기현 전 대표가 울산에 지금 나오겠다고 이미 뭐 여러 가지 지금까지 그 표한 행동을 보면 나올 것 같아요.
예.
나온다면은 지금 아까 36% 34%가 그랬는데 뭐 그나마 장제원 의원 불출마 선언 윤핵관의 핵심이 하면서 조금 얻어놓은 점수를 아마 김기현 대표 그 출마 선언하는 순간에 또 원위치 내지 더 밑으로 내릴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공관위가 뜨면은 어떤 분이 공관위원장을 맡을지 모르겠지만 김기현 공천 안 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지역은 하도 잘 다져놔가지고 김기현이 무소속 올라가도 또 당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안 줘야 됩니다. 예. 아니 김기현 무소속 나오고 그다음 국민의힘에서 그쪽에 그 좀 젊은 사람 공천하고 더불어민주당 나오면요.
잘못 민주당이 어부지리래요.
어부지리란 거 우리 그때 쓰는 말 아닙니까?
예, 그게 지금 그게 우려된다는 거예요.
그게 더 겁나요. 지금 국민의힘은 내년에 몇 석 지금 망할 거라는 지금 전망이 있는데 그 영남에서 한 석을 뺏기면요.
예.
두 석, 세 석의 그 어떤 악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예.
아니 <laughs> 지금 이 중진이라든가 친윤인사 불출마, 험지 출마하는 것은 1 플러스 1을 해보자는 것 아닙니까?
네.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돼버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국민의힘 쪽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참 당 대표까지 하신 분이 깔끔하게 이렇게 사퇴를 하고 국민들한테도 공개적으로 기자회견을 통해서 사퇴의 변을 밝혀야지, 이렇게 사퇴 이후에 뒤끝이 장렬해 가지고 여러 가지 구설수들이 또 외부에 밝혀서는 안 될 얘기들이 더군다나 무슨 보수 언론도 아니고 진보 좌파 언론, 가장 친민주당 그 언론에다가 계속 흘려나가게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도대체 있을 수 있는 일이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 되는 게 이게 예, 예. 국민의힘이 망하기를 바라는 좌파 언론, 예. 그러니까 그게 참 치졸한 것 같은데요.
예.
좀, 그래도, 예? 정치력은 없다지만 그 여당의 대표로 했으면 큰 배포를 한번 보여주는 게 그나마 우리가 김기현 대표한테 마지막 희망을 가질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요.
예.
야, 역시 역시 김기현이었다. 예. 그리고 그런 김기현 전 대표를 밀은 윤 대통령 같이 욕까지 먹이는 거예요.
그럼요.
예.
예.